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도입니다. 현재 시각 6시 54분. 지금 자다 일어나서 수염만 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일을 쉬는 날이라 집에서 하루 종일 뒹굴뒹굴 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이 제 머리가 지금 푸른 곰팡이처럼 되게 지저분해요, 색깔이. 그래서 오늘은 셀프 탈색을 할 거예요. 셀프 탈색. 셀프 탈색 참 힘들죠. 많이 망하기도 하고 많이 녹기도 하고. 지금 제 머리는 탈색을 한 10번 정도 한 머리예요. 탈색 10번에 염색을 한 10번? 염색 10번, 탈색 10번. 한 총 20번 한 머리예요. 지금 머리 상태를 보면 여기는 검은색, 여기는 초록색, 여기는 연두색 이렇거든요. 그러면 오늘 제가 한번 이거를 쫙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색약을 바를 때 오늘 어떻게 바를 거냐면, 미용실 가면 대부분 탈색을 할 때 뿌리 먼저 띄우고 여기를 바른 다음에 뿌리를 연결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여기 끝에는 이미 탈색이 많이 되어 있는 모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든 뿌리보다는 더 밝게 나갈 것 같아서 먼저 뿌리 바르고 시간 조금 뒀다가 여기 위에 조금 진초록 색깔 보이는 부분을 탈색약을 바르고 또 시간 방치 두고 끝에 연결 들어가서 열처리 조금 하고 바로 머리를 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탈색 준비를 하고 올게요. 안 입는 옷으로 갈아입고 왔고, 저는 탈색약을 이너스 헤어 제품인데 그 파우더하고 9% 산화제를 썼어요. 대부분 미용실에서 한 1대3 비율로 약을 제조하는데 저는 약을 1대 1.5에서 2 정도 비율로 약을 제조했습니다. 뭐 유튜브 영상 보면 뭐 바르는 것까지 다 찍잖아요. 솔직히 재미없잖아요, 그 부분은. 그래서 저는 바르고 영상 켜고 바르고 영상 켜고 바르고 영상 킬게요. 일단 빨리 먼저 뿌리부터 바르고 오겠습니다. 지금 뿌리를 바르고 왔습니다. 근데 뿌리 바르는데 여기 뒤에는 하나도 안 보여서 제가 그냥 감으로 했거든요. 이쪽 뒤에도 모르겠어요. 뿌리가 안 발린 것 같긴 한데 원래 제가 3등분 해서 한다 했잖아요. 그냥 뿌리 바르고 나머지 한 번에 쫙 연결해 버려야 되겠어요. 그러면서 그냥 뒤에까지 그냥 다시 한 번 더 체크하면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은 이 캡을 써줄게요.
한 10분 정도 있다가 연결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2분가량 남았는데 너무 따가워요. 너무 따가워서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4, 3, 2, 1. 오케이. 나머지 여기 끝에 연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끝에까지 다 연결하고 다시 이거 헤어캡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헤어캡을 썼습니다. 저는 일단 오늘 머리가 많이 끊길 거를 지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빼기 위해서 지금이 7시 34분이고요. 딱 30분 볼게요. 30분 보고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4, 3, 2, 1. 자, 그러면 이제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머리는 제가 만든 보색 샴푸로 머리를 한번 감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, 탈색이 끝났습니다. 영상으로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머리숱이 엄청 많이 다 끊겼어요. 완전 멘붕 왔어요. 예상했던 결과긴 한데 너무 멘붕이 오고, 지금 드라이기로 머리를 한번 말려보려고 했는데 지금 두피가 너무 따가워가지고 이대로 자연건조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이대로 자연건조 시켜야 될 것 같고, 아까 탈색약 하면서 장갑 입으로 불 때 여기에 막 탈색약이 묻어가지고 지금 막 삐끌삐끌 올라왔거든요 지금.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도 한동안 못할 것 같아요. 어떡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녹색겜을 없앴다는 것만 확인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결과 20번 한 머리도 많이 끊기긴 하지만 지금 그래도 잘 붙어 있다 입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는 스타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봬요.